차량 상태 굉장히 지금 양호한 모습을 도어 스커프에도 BMW 선명하게 찍혀 있습니다. 이 정도의 2천만 원 중반대 금액이라 그러면은 생각할 이유가 없습니다. 와, 요거 삼성 거거든요. 이게. 고객님과의 인연을 소중히 여기고 좋은 차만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찐차 아저씨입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들께 소개해 드리고 싶은 차량이 있어서 이렇게 자리에 한번 앉아봤고요. 정말 저렴하게 나온 차 한번 소개를 해봐 드리려고 제가 컴퓨터를 일단 켜고 화면을 좀 보면서 얘기를 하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에 굉장히 싸거든요. 그냥 최저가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지금 제가 살짝 보여드리겠지만 주행거리가 지금 14만 6천 킬로 운행했고요. 연식이 16년식이에요. 11월에 등록을 했으니까 그냥 뭐 거의 17년식이다 라고 말씀을 드려도 뭐 그렇게까지 이상하지 않은 그런 차량이기도 하고요. 이제 무사고는 아닌데 이건 잘못 나온 것 같아요. 이건 분명히 사고차입니다. 네, 사고차고 아이보리 시트고요. 네, 차 상태 굉장히 일단은 좋다라고 이렇게 나와는 있어요. 그래서 요거는 실차를 제가 해봐야 조금 알 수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지금 좀 들어가고요. 그래서 전반적으로 차량에 대한 그런 내용들을 조금 상세하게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뭐 사진 뭐 이런 것보다도 성능 점검이 일단 제일 중요해요. 그죠? 성능 점검과 동일성도 한번 체크를 해볼 필요가 있고요. 연식은 2016년 11월 등록이 맞고요. 이렇게 쭉쭉 내려가 보면 차대번호 표기 뭐 특별한 거 없고요. 튜닝 이력, 뭐 이 부분에 지금 보면은 튜닝 이력, 특별 이력, 용도 변경 이력 있잖아요. 이 부분이 어떻게 보면 제일 중요하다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그런데 용도 변경 이력까지 없는 뭐 깨끗한 모습을 일단은 보여주고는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이 부분이 제일 중요하거든요. 프론트 펜더 그리고 쿼터 패널, 트렁크 플로어가 판금이 지금 있죠. 리어 패널이 X자가 떴고요. 트렁크 lid가 X자가 떴어요. 그러면은 이게 어떻게 난 사고냐? 제가 봤을 때는 뭐 그렇게 크게 난 사고는 아닐 것 같고요. 여러분들이 사고 내용 중에서 제일 중요하게 생각해야 되는 게 뭐냐면 에어백 전개가 됐을까 안 됐을까에 대한 그런 게 제일 중요하다라고 저는 판단을 합니다. 왜 그러냐면은 나중에 에어백이 안 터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사고차 같은 경우에. 그래서 그 부분만 정확하게 체크하고 넘어가면 요런 거는 크게 문제가 되지는 않아요. 뒤쪽에서 사고가 난 거기 때문에. 세부 상태를 보면요, 뭐 특별한 게 없어요. 뭐 누유되거나 뭐 요런 부분들 전혀 없다라는 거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자, 요거 중요한 부분입니다. 이게 내 차 피해가 4회 정도가 있었고 4천만 원가량의 그런 피해가 발생을 했었습니다. BMW 7 시리즈에서 4천만 원 정도라고 하면요, 뒷부분에 저 정도 사고가 났다라고 그러면은 그것도 4번 사고가 났었다라고 하면은 어느 정도 납득은 가능하다, 뭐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성능점검 보험료가 80만원 정도 이렇게 들어가네요. 성능점검 받았었던 당시에 이제 기록의 사진이 이렇게 있습니다. 이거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그리고 이 차량의 전반적인 이제 세부 사진들을 이렇게 한번 볼 텐데요. 와, 이거 진짜 너무 싸게 올라온 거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요. 이제 자, 일단은 딱 보기에는 굉장히 깨끗해 보이고요. 실내 색상 중요하죠. 아이보리 색상으로 이렇게 뒷자리까지 일단은 사진상으로 보기엔 굉장히 깨끗하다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아까 이제 제가 먼저 한번 좀 사진을 훑어봤지만 계기판 같은 경우에도 오염된 부분이 좀 없어요. 기스난 것도 좀 없어 보이고, 원래 이 사진으로 찍으면은 뭐 기스 없던 기스도 막 나 보이고 좀 그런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 전혀 없는 걸로 이렇게 확인을 해볼 수가 있고요. 내비게이션 상태도 뭐 나쁘지 않은 것 같고, 차가 체급이 있다 보니까 around view까지도 이렇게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자, 첫 번째 사진 보면은 요거 삼성 거거든요. 얼마나 깨끗한지 밑에 내려가서 또 볼 거고요. 헤드업 디스플레이 있는 것도 확인할 수가 있네요. 자, 하이패스도 있고 전동 트렁크도 있고, 자, 엔진룸 깨끗하고요. 자, 이 부분 조금 중요한데 휠에 스크래치가 조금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요런 정도는 복원이 가능해요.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이거는 빨리 주인을 좀 만날 것 같으니까 제가 빨리 내려가서 실차 체크 한번 해보고 영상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일단은 실차를 하러 이렇게 내려와 봤습니다. 차량 상태 굉장히 지금 양호한 모습을 확인을 해볼 수가 있어요. 네. 그 본네트나 이런 부분에도 스톤 칩 하나 외에는 본네트에서는 뭔가 상처나 이런 것들을 발견한 게 없고요. 하단에 상태도 너무너무 지금 좋은 상태인 거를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16년식에서도 가변식 라디에이터 그릴이 적용이 됐었나 봅니다. 그래서 막혀 있는 거 이렇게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차량 상태 너무 깨끗합니다. 예, 이거는 빨리 보러 오셔야 될 것 같아요. 지금 제가 휠을 이렇게 보고 있는데 휠 스크래치가 아니었었던 것 같아요. 약간 때가 조금 덜 진 것 같습니다. 살짝에는 기스가 있긴 있네. 아주 살짝, 아주 살짝 기스가 있기는 합니다. 네, 이렇게 뒷모습도 보면은 조금은 어두워서 잘 안 보이는데 깨끗해요. 트렁크 열어보면 와, 완전 진짜 또 드넓다 드넓어. 이 하단에 이게 지금 하단에 사고가 있었었거든요. 근데 이게 하단을 열 수 있는 구조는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요거는 시운전은 한번 해보셔야 되기는 할 건데, 뭐 저희가 일단은 싹 고쳐놨으니까 특별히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트렁크 닫고, 네, 휠 데미지가 그렇게 많지 않아요. 생각보다. 요 정도는 복원을 할 수 있다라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금액이 지금 굉장히 저렴해요. 네, 금액을 생각하면은 뭐 일단은 뭐 거의 모든 것들이 다 용서가 되는 수준입니다. 네, 실내 컨디션 이렇게 확인을 해봐도 진짜 깨끗한 모습을 보실 수가 있어요. 너무너무 깨끗한데요. 네, 사진으로 봤었던 거랑은 조금은 달라요. 제가 봤을 때는 훨씬 더 깨끗한 것 같아요. 도어 스커프에도 BMW 선명하게 찍혀 있습니다. 이 정도의 2천만 원 중반대 금액이라 그러면은 생각할 이유가 없습니다. 와, 요거 삼성 거거든요. 이게 굉장히 깨끗해요. 사진이 조금 덜 깨끗하게 찍힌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네, 너무너무 깨끗한 실내의 모습도 이렇게 확인을 해볼 수가 있었습니다. 자, 웬만한 옵션들 그냥 다 들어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네, 압착식 도어까지도. 네, 뒷좌석도 문제없고, 조수석 문제없고, 뒷자리 네, 문제없습니다. 자, 이 차량을요, 제가 조금 급하게 찍었습니다. 그래서 뭐 이렇게 자리에 두고 뭐 세팅하고 이럴 시간이 없어가지고 바로 찍고 있는 거라 가지고 제가 전반적인 컨디션을 봤을 때는 너무너무 좋은 상태다라는 걸 일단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요거는 제가 봤을 때는 이번 주를 못 넘길 것 같습니다. 네, 빨리 오세요. <laughs> 이번 주 못 넘깁니다. 이거 확실하게 말씀드릴 수 있는 거는 이번 주 못 넘기니까 BMW 매물들이요, 올라오면 조회수가 굉장히 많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요거는 자, 이 차량 여러분들 이 차량 보고 계셨었던 분들이 있다 그러면은 빨리 방문해 주시면은 너무너무 좋을 것 같아요. 자, 좋아요, 구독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는 것도 잊지 마시고요. 네. <laughs> 네, 저는 좋은 차로 여러분들과 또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